자, 우선 박재상씨 실망입니다.
오 분 남았습니다.
오 분이면 할 수 있지?
오 분이면 충분하다는 박재상씨 안쓰럽네요. 스쿼트를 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박재상은 원상아를 정말 사랑하고 있는 것 같죠. 반면 원상아는 박재상을 이용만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스킨십을 허락해주지 않다가 막상 자신이 원하는 것이 있을 때만 박재상에게 스킨십을 허락하는 듯한데, 스킨십을 한 후에 박재상은 오 분 만에 싱글벙글이 되어 선고고 나발이고 오인경을 해치려 들죠. 아마 박재상이 원상아를 지켜주겠다고 한 중학교 일 학년 때부터 쭉 박재상은 자신이 사랑하는 사람에게 이용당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박재상은 사람을 죽이는 연극을 하는 원상아의 어떤 매력에 빠져 이렇게 집착하며 사랑하는 것일까요? 이전에 인혜가 과거의 원상아의 사진들을 보며 원상아가 지금과는 다르며 밝고 착했던 것 같다고 했죠.
어렸을 때 아드리아네는 지금하고 아주 달라. 밝고 어린애 같고 조금 착해 보여.
아마 중학교 일 학년 때 엄마의 죽음을 기점으로 원상아가 망가진 것 같은데, 어쩌면 박재상은 중학교 일 학년 원상아의 엄마가 죽기 전 원상아의 착하고 밝았던 모습을 보며 사랑에 빠졌고 다시 그 해맑은 웃음을 보고 싶어하는 것일 수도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원상아가 왜 박재상을 서울시장에 그리고 대통령에 앉히려는지 정확한 이유가 나왔습니다.
왜 저 사람들이 서울시장 되고 대통령이 되려고 기를 쓰겠습니까? 모든 사업의 핵심은 인허가라는 것을 똑똑히 깨닫게 됐거든요.
명예욕보다는 역시 돈 때문이었죠. 자신들이 원하는 사업을 허가해 줄 수 있는 권력, 그 권력을 이용해 돈을 수십 배로 불릴 생각인 것 같습니다. 원상우는 오인경에게 박일복이 갖고 있는 땅이 얼마인지가 아니라 왜 갖고 있었는지를 물었어야 했다고 하죠.
문제는 그 땅들이 이제껏 무엇이 되었고 앞으로 무엇이 될 것인지죠.
실제로 박일복 씨가 가졌던 땅은 도시개발 사업의 혜택을 보거나 고속도로가 뚫려 시세 차익을 스무 배를 넘게 남겼습니다. 아마 고모할머니가 인경에게 남긴 땅들도 어떤 사업이 허가가 되면 엄청나게 오를 땅들이겠죠. 개인적인 생각으로 박재상이 서울시장이 된다면 가장 오르게 될 땅값은 정난회 멤버들이 공동 소유하고 있던 원령학교가 세워져 있는 엄청난 면적의 땅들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 십삼만 평 땅의 공동소유주들이야.
어떤 사업이 허가되기까지만 기다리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그 사업은 원기선 장군부터 이어져온 가장 바라던 사업이겠죠. 원상우의 충고에
그 사람이 허가하는 사업들, 관련 토지 소유주들을 살펴봐야 돼요.
오인경이 정난회가 가진 토지들을 조사해 그들이 행하려는 사업에 태클을 걸 것으로 보입니다. 자, 그리고 오늘 원상우가 드디어 정신병원을 탈출하고 박재상에게 총을 겨눴는데요. 자신의 가문에서 벌이는 행위들을 본인이 끝내려는 것 같죠. 아마 인주가 원상우에게 자신의 동생 인경에 대해서 해줬던 말,
옳다고 생각하는 일은 어떻게든 해낸다더니 아, 누군가 오인경 기자님에 대해 그렇게 말해줬어요.
옳다고 생각한 일은 어떻게든 해낸다. 이 말이 겁쟁이 원상우를 행동에 옮기는데 기점을 한 것 같습니다. 원상우는 박재상을 처단하는 일, 즉 자신이 옳다고 생각한 일에 다른 사람들을 끌어들이지 않으려는 것 같습니다. 과연 원상우의 계획은 성공할까요? 원상우의 계획은 아마 실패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고편에 시한폭탄과 함께 누군가를 저격하고 있는 최이재가 나왔죠. 해당 장소는 아마 삼 일 후 박재상의 유세 장소로 보이는데 아마 원상우가 박재상을 죽이는데 성공했다면 시한폭탄과 함께 최이재가 누군가를 저격할 이유도 없겠죠. 더해서 예고편에서 인경이가 노트북으로 무언가를 보고 엄청 놀란 표정과 함께 눈물을 흘립니다. 인경이 보는 것은 원상우의 죽음일까요? 그럴 수도 있겠지만 개인적으로 인경은 인혜가 납치되는 장면을 보게 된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런 인혜를 구출하기 위해 최도일과 인주가 원령가에 잠입한 것으로 보이죠. 아마 인혜가 납치되었다는 사실을 인주가 효린에게 말해준다면 배신한 줄 알았던 인혜가 사실 배신을 하지 않았고 자신의 엄마로 인해 납치됐다는 사실을 알게 된 효린이 엄마에 대해 분노하게 되고 그 배신감에 효린이가 자취를 감춘 것 같습니다. 그로 인해 예고편에서 원상아가 효린이를 찾아 나서는 것 같고요. 많은 분들이 효린이 친부가 박재상이 아니며 친모가 원상아가 아닐 수도 있다고 하시는데 원상아가 효린이를 애타게 찾는 장면과 이전화에서 엄마가 효린이를 지켜줄 거야 했던 장면,
아이가 엄마 지켜주는 거 아니야. 엄마가 효린이 지켜줘야지.
그리고 오늘 원상아와 마찬가지로 무대 위에서는 발연기이지만 무대 밖 현실 공간에서는 엄마를 속일 정도로 명연기를 펼치는 효린이를 보니 실제 상황에서 연기하는 것에 대해 살아있음을 느낀다는 원상아와 닮은 점이 많은 것 같아 효린이는 원상아의 딸이 맞는 것 같습니다. 어찌됐든 원령가에서 인혜에게 손대기 시작한 걸 오인경이 알게 된 순간 불도저 인경이 원령가를 더욱더 세차게 들이받게 될 것 같습니다. 최이재가 오인경에게 통풍구를 지날 수 있는지 확인하기 위해 유격을 받은 적이 있는지 운동을 잘하는지 물어봤으나 오인경은 모두 못한다고 했죠. 허나 어둡고 더러운 곳에 오래 있을 수 있냐는 질문에는 유일하게 자신있게 대답했습니다. 원령가의 말을 빌리자면 가장 밑바닥에 있는 사람들 중 하나인 인경이 어둡고 더러운 곳에 오래 있을 수 있는 것은 어쩌면 당연한 거겠죠. 사업 허가가 좌초되자 대출한 돈을 갚지 않기 위해 은행마저도 없애버린 정난애인데
아무리 로비를 해도 인허가가 나지 않아 사업이 좌초되자 그 사람들이 일부러 은행을 망하게 한 겁니다.
그들을 상대로 현재 장부가 없는 오인경이 어떤 펀치를 날릴지 기대가 됩니다. 부디 인경이가 장부 복사본을 남겨두었기를 기도합니다. 자, 그리고 예고편에서 최도일이 병실에 누군가를 만나러 갔는데요. 수갑이 채워져 있는 것으로 보아 범죄자 같은데 누구일까요?
아마 최도일의 어머니 같은데요. 수감되어 있는 동안 한 번도 면회 온 적이 없다던 최도일인데 무슨 일로 엄마를 찾아간 것일까요? 바로 대답을 들었기 때문이겠죠. 최도일은 몇십 년이 지난 지금에야 어머니에게 제대로 된 답을 들었습니다. 자신은 살인을 하지 않았다는 것 말이죠.
도일이한테 전해주세요. 그 질문에 대한 대답은 아니요라고.
현재 최도일에게는 당시 사건 현장에 쓰인 망치를 가지고 있으니 병세가 있는 것으로 보이는 어머니를 무죄로 만들어 범죄자 생활을 끝내주지 않을까 싶네요. 자, 끝으로 아빠가 정치인이 되어도 엄마의 삶을 포기하고 싶지 않다고 했던 원상아의 말.
문득 그런 생각이 들었어. 아빠가 정치인이 되어도 엄마의 삶을 포기하고 싶진 않다고.
원상아가 살인을 저지르고 있다는 걸 알고 있는 효린과 인혜에게는 아빠가 당선이 되어도 자신의 살인 연극을 멈추지 않을 거라는 말로 들렸겠죠. 두 언니들은 밖에서 원령가를, 오인혜와 효린은 안에서 원령가를 무너뜨릴 준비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그리고 원상아는 어린 시절 엄마의 죽음을 작품으로 남겼고 오인혜 역시 죽어가는 언니를 그림으로 그렸었죠. 오늘 자신이 목을 매단다면 그 모습을 그려보고 싶다는 인혜를 보고 원상아가 미묘한 표정을 짓는데요.
나는 결국 저기에 목을 매서 죽게 되나요? 그 모습을 그려보고 싶어요.
자신과 많은 공통점을 보이는 오인혜에게 원상아는 어떤 감정을 느끼는 것 같습니다. 이상 오늘 작은 아씨들 구 화 리뷰는 여기까지고요. 저는 내일 십 화 리뷰로 돌아오겠습니다. 오늘 저의 복선 해석과 뇌피셜이 마음에 드셨다면 채널 구독과 알람 설정을 통해 남은 작은 아씨들 저와 함께 정주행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은 볼품 없잖아. 꽃이 피면 진짜 공주님이야.